그때요, 놀부가 화초장을 짊어지고 가면서 이 이름을 잊어버릴까봐 외우고 가는디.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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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또랑을 건너뛰다. 아차, 내가 잊었다. 초장, 초장 아니다. 방장, 천장 아니다. 고추장, 된장 아니다. 송장, 구들장 아니다. 이놈이 거꾸로 붙이면서 모르겠다. 장화초 조장화. 아이고, 이거 무엇이냐. 가까워여서 내가 못 살겠다. 아이고, 이거 무엇이냐. 저그 집으로 들어가며 영국의 마누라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가 집안이라 어서 들어오면 우르르르르 쫓아나와서 영접하는 게 도리가 옳지. 자기 부동이 웬일인가. 해라 이 사람 못 쓸 사람. 놀부 마을에 나온다. 놀부 마을에 나와. 영감 오신 줄 내 몰랐어. 영감 오신 줄 내가 몰랐어. 이리 오시오 이리 와. 놀부가 화초장을 짊어지고 들어가면서 지 마누라더러 묶었다. 여보 마누라, 내 등에 짊어진 것이 이것이 이름이 무엇이오? 영감은 무엇이오? 아이고 이 사람아, 나는 알지만은 임자가 한번 맞춰보라 이 말이지. 글씨, 우리 친정서 그러는지 저것을 화초장이라고 합디다. 이놈이 어찌나 기쁘던지 얼씨구나 내 딸이야. 아, 영감, 마누라더러 딸이라는 데가 어디 있다요? 아, 이 사람아, 급할 때는 이리 붙여다 쓰고 또 저리 붙여다 쓰세.
근데 그거 어디서 났어? 아, 이거 흥부가 과연 부자가 되었다네. 제비 다리 부러진 것을 동여서 살려보냈더니 이듬해 제비가 박씨를 물어다줘 동편 초마 밑에 심었더니 박 세 통이 얽혀 그 속에서 은금부화가 나와 부자가 되었다네. 그놈은 한 마리만 부질러 보내가지고 부자가 되었지만은 우리는 한 여러 마리만 부질러 보내버리면 큰 장자가 될 것이 아닌가. 그날부터 제비딱지 수천 개를 구해다가 동편 초마 끝에 달았더니 집이 동편으로 시르르르르 했겠다. 아무리 기다려도 죽을 제비가 들어올 리가 있겠느냐. 기다리다 못해 그물을 들어매고 제비를 후리러 나가려니 제비 몰러 나간다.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이때 중전 삼당 하사월 초파일 연자나 비는 벌벌 수양 헛들에 앉은 꾀꼬리 제비를 제불러 길씨 맺은 그물을 내 우리천 들어매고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방장산으로 나간다. 이편은 우두봉 저편은 좌두봉 건너봉 맞은봉 좌우로 칭칭 굴렀난디하 이루어 덮풀을 툭 쳐후여 천천히 방장사 집 둘러 덮풀을 툭 쳐후여 딴따 저제비 네가 어디로 행하나. 연미여천은 손이게 보아도 제비인가 의심, 남비옷장에 까치만 보아도 제비인가 의심, 춘일 황해의 꾀꼬리만 보아도 제비인가 의심, 층암절벽에 비둘기 보아도 제비인가 의심, 저기 가는 저제비야 그 집으로 들어가지 마라. 천하일의 집이로다. 황금복장이라 내 집으로 들어오너라. 이리 와.